예, 접니다. 오늘은 저번에 왔던 서일예고 일 학년 공연인 뮤지컬 올슉업 하러 왔습니다. 그럼 바로 셋업 하시죠. 저번에 페임하러 왔을 때 셋업한 조명폼을 그대로 사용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셋업할 게 콘솔 옮기는 것밖에 없어요.
아, 아 이거 렌즈 푸는 거 까먹었어.
자, 궁금한 점이 생겼죠? 멀쩡히 잘 있는 콘솔을 기어이 책상까지 깔면서 위치를 옮기고 있어요.
얼마나 하고 있어. 미안해. <laughs> 아, 막 때려맞지 마요. 제가 알려드린
이유는 관객과 동일한 눈높이에서 메모리 작업을 하기 위함이에요. 저 멀리 오퍼석에서 메모리하면 어둡다고 자꾸 밝기를 올리게 되는데 그럼 공연 때 관객들은 눈알 뒤로 들어갑니다. 자, 셋업 끝났습니다. 그럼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뭘 해야 할지 알겠죠? 바로 콘솔의 장면을 저장하는 메모리 작업을 해야 합니다. 저는 학교 작업이 이곳 서일예고가 처음인데 학생들 공연하는 모습을 지켜보니 너무 부러운 겁니다. 이야, 공연을 업으로 삼게 된 이후에 내가 저 친구들만큼 재밌게 공연해 본 적이 있을까? 물론 지금도 재미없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친구들은 도파민 과다 분비로 응급실 가기 직전이에요. 특히 커튼콜. 공연이 끝나면 다 같이 나와서 인사하는 문화가 있다고 했죠. 이거 마약입니다. 이때 커튼콜 뽕 잘못 맞으면 저처럼 계속 공연하면서 사는 거예요. 나도 고등학생 때 커튼콜 뽕만 안 맞았으면. 그래도 인생이 크게 다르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셋업 이틀차입니다. 지금 보시는 장면은 top spacing이라는 과정입니다. 공연 내에서 배우가 이 장면엔 꼭 이곳에 정확히 서 있어야 한다라고 약속한 지점들을 맞추는 작업이에요. 신나는 작품이라고 해서 마냥 신나게 뛰어노는 게 아니고 춤을 추고 있는 와중에도 어느 부분에는 정확히 어디에 서야 하는지를 다 기억하고 공연하는 겁니다. 단체 안무가 있으면 안무 감독님이 모든 인원들을 센터 기준으로 몇 미터 지점에 서서 춤을 춰야 하는지 다 정해줍니다. 저번에 문득 궁금했던 점이 있었어요. 과연 나는 top 자리를 잘 맞출까? 작년에 배우로 공연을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top 한 번도 못 맞추고 공연 끝났습니다. 와, 시설이 절대 마킹 표시로 내려가면 안 되는데 어떻게 알고 정확히 맞추는지 배우들 대단합니다. 삼 일차입니다. 큐 to 큐 리허설을 할 거예요. 큐 to 큐 리허설은 말 그대로 공연 전체를 다 도는 게 아니고 큐 단위로 끊어가면서 필요한 부분을 맞추는 거예요. 이때는 저 대신 공연 동안 콘솔을 잡아줄 오퍼레이터와 배우를 따라다니며 빛을 쏴줄 팔로우 오퍼레이터들에게 큐 인계도 같이 진행합니다.
띵띵띵. 짱짱 맞아요. 이렇게 가야 돼요. 대기. 스탠바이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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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탠바이 go go go.
팔로우 오퍼레이터들한테도 언제 누구를 잡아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줍니다.
팔로우 다시 말씀드릴게요. 일단 in point는 다들 적으셨나요? 음악 나오는 일 번 채드, 이 번 나탈리.
네, 다 적었습니다.
지금은 그렇게 작게 하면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진짜 그 전문 꾼들은 거의 어깨에서 얼굴만 따는 사람들도 있어요.
제가 어깨에서 얼굴만 따보겠습니다.
<laughs>
와, 깜짝 놀랐어요. 저보다 잘 잡습니다. 근데 나중에는 자신감이 생겼는지 점점 작아져요.
야, 팔로우. 이거보다 조금 커도 될 것 같아요.
진짜 얼굴만 딸 것까진 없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결과물 보며 마치겠습니다. 뮤지컬 올슈겁이었습니다.